어, 무청은 요 정도 준비했어요. 요만큼 요만큼 준비했고, 또 감자는 우리 농사지은 감자가 얼마나 짜잘한지. 근데다가 여기는 워낙 추우니까 이 감자가 얼었던 거예요. 얼어서 녹였어요. 어? 얼은 거. 그러니까 어, 댁에서는 감자 마트 가서 좋은 놈 사세요. 놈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어, 좋은 거 사세요. 정정. 그리고 지금부터 요거부터 해야 돼요. 자, 보시면 맹물이에요. 맹물. 어, 맹물을 이제 어, 넣었어요. 그러면 맹물을 먼저 된장을 크게 한 스푼을 풉니다. 열 개 할 거예요. 열 개. 그래서 우리 어, 용화사 된장, 된장 가지고 이제 할 거고, 지금부터 무청 시래기를 아주 촘촘히 썹니다. 아주 촘촘히 썰 거예요. 막 넘친넘친하게, 왜 넘친넘친이라는 얘기 있죠? 어, 그 알아들으실지 모르겠어요. 아주 굵직굵직하게 썰면 이게 옹심이하고 같이 먹을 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좆는다라는, 조사, 조사해야 되잖아요. 조사해야 된다. 그 말뜻이 어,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주 촘촘히 썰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최대한 넣고 푹, 아주 푹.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푹 끓일 거예요. 아주 몽글거리게. 여기는 된장밖에 지금 안 들어갔어요. 된장. 그래서 물은 좀 넉넉히 부으셔야 돼. 그래야 이게 푹 가지거든요. 요거를 아주 푹 가야 돼요. 아주 은근히. 이제 그리고 나서 강판에다 이걸 갑니다. 이게 녹았던 거라 아주 흐물흐물합니다. 제가 보관을 잘못했어요. 어, 광에다 놔놨는데 광이 얼마나 추운지 지금 꺼내보니까 완전히 그냥 녹아버렸, 얼었어요. 그래서 녹였어요. 근데 이거는 무슨 감자냐면 자색 감자예요. 자색 감자. 그냥 일반 감자가 아니라 자색 감자. 자색 감자가 얼으니까, 어, 일반 감자랑 똑같아요. 힘드시면 그냥 믹서기로 가세요. 근데 믹서기로 갈게 되면 이제 감자의 식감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건 알아서 하세요. 믹서기를 확 갈아버리든가 아니면 요렇게 하시든가 그건 알아서 하세요. 요것도 여기다 넣어 넣으시고, 자, 이렇게 이제 됐죠. 요, 요걸로는 옹심이를 만들 수 없습니다. 여기다 소금을 약간, 소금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요만큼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무엇을 할 거냐, 요건 맵쌀가루예요. 맵쌀가루, 쌀가루, 맵쌀가루. 맵쌀가루를 반죽을 합니다. 이제 상황 봐가면서 넣을 거예요. 소금을 약간 첨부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싱거워요. 그러니까 소금을 약간 넣고, 이러다 보면 이제 옹심이가 알이 엄청 많아져요. 근데 옹심이를 해놓으면 맛있어요. 응? 아, 된장국 냄새가 구수하네요. 그죠?
진짜 맛있는 냄새나요?
아주 너무 맛있는 냄새 나네.
오늘 같은 날 된장국이 딱인데요? 냄새가.
네, 밖에는 춥고, 그래 또 우리 거사님 또 일하시는데 따끈따끈한, 음, 따끈따끈하게.
네. 대접해야.
그래서 치댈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돼요.
항상 겨울나기가 힘듭니다.
네, 이럴 때는 어, 요게 진짜 맛있어요. 응? 된장국도 아닌 것이 된장국처럼, 시래기국이 아닌 것이 시래기국처럼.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지고 이제 팔팔 끓이면, 아, 손부터 녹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지금 이렇게 국을 드셔도 맛있는 국이 되는 거예요. 된장국. 그죠? 시래기 된장국. 어, 이렇게 맛을 보면 아주 삼삼한 어, 쓰레기 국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감자 이거 하다가 감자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시래기의 영양가와 감자의 영양가와 쌀, 쌀의 영양, 영양가가 어, 들어가서 겨울에 추울 때 사, 어, 절에서는 이렇게 이제 해 먹어요. 어, 시래기 된장국만 끓이면 맨날 끓여 먹으면 질리잖아요. 그래서 고환점을 찾은 게 이렇게 이제 고환점을 찾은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넘쳐도 잘 보이시나요? 익으면 네, 여기까지 다 끓었습니다. 겨울 우거지 어, 보양식, 사찰식 보양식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불은 끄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뭐라 그랬죠? 우거지, 무청 우거지로 국물 맛은 끝내줍니다. 아주 부드럽고요. 그리고 된장의 구수함과 우거지의 구수함, 그리고 이렇게 이제 옹심이, 감자 옹심이 이렇게 해서 정신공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근데 억수로 뜨거워요. 음, 부드럽고요. 감자의 식감. 그러니까 믹서기에 가는 거하고 강판에 가는 거하고 차이점이 굉장히 높아요. 어, 믹서기에 가면 식감이 없어요. 근데 믹, 아니, 그 강판에 가면 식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씹히는 식감도 아우 맛있습니다. 이렇게? 음. 겨울에 추운, 여기는 굉장히 추워요. 이 추, 추운 겨울에 절에서 매번 된장국만 끓여 먹기 그러니까 고안점으로 이렇게 옹심이를 만들어서 넣어서 먹곤 하거든요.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한번, 아 뜨거워. 한번 이렇게 끓여 드셔보십시오. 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맛의 품평회를 하겠습니다. 여기는요, 오독깍두기. 요거는 보이시나요?
우거지 보쌈.
이게 우거지 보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더덕 무침.
더덕.
그리고 여기는 우리 보사님, 음, 옹심이 우거지 탕.
여기는 우리 거사님 거. 요건 제 거. 한번 이제 거사님 풍풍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응.
거사님 드셔보시고 맛이 어떠한지. 우리 지금 아, 앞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카메라를 못 찍겠어요. 얼마나 여기가 정신이 없는지.
음, 아이고, 맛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별미, 겨울 별미, 어?
맛있어요. 맛납니다.
맛있습니다.
처음 드셔보시죠?
네.
예.
아유, 이런 옹심이 처음 먹어봤는데.
어, 감자 옹심이란 거예요. 이 절에서 가끔씩 해먹거든요. 음, 이렇게 추운 날 따끈따끈하게
음, 아이고, 맛있, 맛있어요.
이렇게 우리 보사님, 음, 별미죠.
음, 예.
음,
아, 이렇게 먹으니까 또 별미네.
네, 이렇게 음, 우거지를 가지고 저는 어, 요만큼이면 됩니다.
우거지를. 응, 음, 음, 음.
근데 이, 이 우거지가 굉장히 좋잖아요.
아, 이렇게 옹심이 해 먹으니까 좋으네.
아, 부드럽고, 음?
음,
음, 된장국도 아닌 것이 된장국 같고.
음.
근데 천천히 드셔요. 입천장 다 돼요.
아유, 알아서 내가 먹어. <laughs>
<laughs> 그리고 아, 국물 맛이 아주 좋아요.
음, 예.
아주 부드럽고.
음,
그 거사님, 요거 안 드셔보셨죠? 우리 우거지 보쌈이라는 거예요. 근데 익었어요.
어디 봐.
새콤하게 익, 익었어요. 이거, 이것도 맛있어요, 그건.
음, 익었어요.
아,
음, 어, 새콤새콤.
음, 음.
음, 이거는 자동무치야.
어, 더덕무침. 음.
음,
근데 우리 보사님이 안 오셔서 유감이네.
음,
아, 어저께 청국장이 나왔는데요.
응.
그걸 포장을 못 해가지고 그때
아, 아쉽다.
음, 맛있다.
음. 이 맛있는 거를
음, 이걸 못 드셨네.
못 드시네.
음, 음. <laughs> 집에 가서 해 드시라 그래요, 그냥 이렇게. <laughs> 여기 와서 못 드셨으니까.
그리고 감자의 식감, 음, 이 좀 살아있죠.
음, 응, 맛있어요. 먹고 더 먹어야 돼. 아유, 음, 음.
이거는 소화가 잘 돼요.
두 번 먹으니까 더 고소한데?
네.
음, 음,
한 번씩 이 철에, 이건 겨울철에 그 절에서 자주 먹는 일들이에요.
음, 음, 음,
근데 특별히 오늘 거사님이 일 오셔서,
음.
잘 먹겠습니다.
아, 저기 보쌈김치 좀 싸드릴까요? 조금 있어요.
응.
우리 보사님 안 드셔봤을 거 아니야. 먹어봤나요?
안 먹어봤죠?
그죠? 처음이죠?
그 하나만 자르면, 어? 하나만 자르면 돼요.
음. 딱 한 번 먹을 때 하나 짜네.
그러면 한 번 딱 한 저기 그 밥상 차릴 때 딱 한 개만 돼요.
음.
아, 에, 우리 거사님이 잘 드시니까 이천장 돼요.
얘도 익으니까 맛있네.
음, 맛있어요. <clears throat>